논란이 되고 있는 사연인데요. 30 넘고 나니까 싫어지는 여자들의 특징. 네. 30대 남자분 솔직한 글인데요. 첫 번째, 괜히 이유도 없이 나한테 틱틱거리면서 시비 거는 거. 두 번째, 퇴근하고 쉬고 싶은데 자꾸 내 옆에서 남 뒷담화 하는 거. 세 번째, 본인이 서운한 거는 말은 하지도 않으면서 계속 꽁에 있는 거. 네 번째, 밑도 끝도 없이 져주기를 바라는 거. 함께 있으면 정서적으로 묶여서 같이 쉬고 싶은데 내 마음을 계속 불안하게 하면 나는 너무 힘들더라고. 오늘 퇴근길에 전 여친한테 연락 와서 가볍게 맥주 한잔 했는데 다시 시작해볼 마음이 없냐길래 미안하다고 하고 집에 왔다. 네 가지 다 이제 특징이 감정 쓰레기통이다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유 없이 틱틱거리고 뭐 남 뒷담화하고 계속 꽁에 있다. 또 밑도 끝도 없이 져주기를 바라는 거다. 이게 한마디로 나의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남자친구한테 쏟아붓고 너는 이거를 일방적으로 받아줘라. 공감을 해줘라. 남자친구가 안 받아주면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 이러면서 또 여자분들이 화를 내거나 삐지는 경우가 많잖아요. 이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친구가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면 당연히 엄청나게 피로하고 지칠 수밖에 없죠. 여자분들이 그러니까 남자를 볼 때 공감 능력이 중요하다, 정서적인 뭐 소통, 교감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요. 그러니까 물론 그게 중요하긴 해요. 근데 문제는요, 여자분들 중에 상당수가 내 감정을 배출하는 거를 그거를 이제 감정적인 소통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여자끼리, 그러니까 동성끼리 할 때보다 남자친구한테 좀 더 솔직하게 또 원색적으로 공감을 바라면서 감정을 배설하면서 그거를 감정 공유를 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친구를 좋아하니까 또 이 여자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처음에는 무조건 맞춰주고 들어주고 뭐 리액션 해주고 이렇게 하다가 계속 이게 쌓이면 엄청나게 심리적으로 피로하고, 또 한 가지는 내가 아무리 이거를 받아준다고 해서 얘가 변하지 않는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그러면 나는 뭐 하는 거지? 나 진짜 감정 쓰레기통인가? 이게 뭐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토론하자는 것도 아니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대화가 안 되는 것 같다. 이거를 느끼면서 굉장히 이제 정 떨어지거나 더 이상은 못하겠다라는 그 시점이 온다는 거죠.
그리고 이제 30 넘어서라고 표현을 한 거를 보면, 그러니까 남자들도 20대까지는 그러니까 여자가 아무리 랄지를 틀어도 남자가 이제 무조건 받아주고 에너지가 넘치다 보니까 그게 커버될 수가 있는데요. 남자가 이제 30 넘었을 때는 솔직히 사회생활 하면서 많이 지쳐 있고 또 연애도 몇 번 해봤으니까 더 이상 여자한테 이런 이제 쓰레기통 취급을 받기 싫다. 그 이제 누적된 어떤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여자를 새로 만나서 사귀었는데 그 여자가 조금이라도 이런 기색을 보이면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확 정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썸이나 이제 연애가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전 여친이 돌아왔다. 근데 이게 전 여친이 돌아와서 받아준다고 해서요. 이 위에 썼던 이런 시비 걸고 기싸움 하거나 꽁에 있고 이런 게 고쳐지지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전 여친 입장에서는 본인이 지금 결혼 시장에서 30 넘고 나가리 될 그럴 이제 입장에 있으니까 발등에 불 떨어져서 찾아온 거지. 정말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이 성격이나 감정적인 표현, 소통에 있어서 변했기 때문에 찾아온 게 아니고 남자친구의 감정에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런 배려심이나 이타심이 없는 사람이 30살 넘었다고 갑자기 생기지는 않고요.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연애하려면 결국 이거를 다 참아내야 된다. 저게 한국 여자 평균 아니냐라고 하면 네가 이상한 여자만 만났던 거다라는 공격이 들어오려나. 그럴 수 있죠. 20대 때는 그런 거 다 감안해도 만날 열정이 있었던 거고 이제는 더 이상 감정노동 하기 싫은 거지. 이게 맞다. 나이 들면 전에는 참아주던 걸 안 참아주는 때가 옴. 그거를 모르고 20대처럼 굴면 차이는 연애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이제 빨리 정신 차리고 좀 철 들어야 연애가 이제 되는 거지. 30대 남자한테 감정 쓰레기통 역할 해달라고 한다. 그러면 그거 받아줄 수 있는 30대 남자가 거의 없죠. 여자들이 대부분 미성숙하거나 정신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 많은데 20대 때 성적 매력이 있고 이미지 관리하던 게 없어지면서 참아주기 힘든 인간인 것이 드러남. 딱 할 말만 하면서 선 긋는 게 정말 중요. 일적인 거 아니면 엮일 일을 안 만드는 게 좋고. 그러니까 20대에는 여자가 성적 매력이 높은 상태이고 남자는 또 연애 경험이 없고 열정이 많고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또 성욕도 있고 하다 보니까 20대 여자가 아무리 멋같이 굴어도 다 받아줬었는데 남자는 30대 넘어갔을 때 본인의 상황이 변하게 되고 더 이상은 이제 피곤하게 받아줄 수는 없는데 여자분들은 20대 연애 성격 그대로 30대가 된 분들이 꽤 많다 보니까 결국 그런 여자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남자분들이 결혼까지는 못하겠다 하고 그냥 연애만 하다가 적당히 만나다가 끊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이런 30대 여자 졸라 많다. 잘 거르삼. 미안하지만 나도 그렇게 느껴서 20대 만난다. 나도 정확하게 말하면 20대는 그러니까 성적으로 고프니까 저거를 다 참아주면서 만났었는데 이제 성욕도 떨어지고 나니 하등 쓸모없는 인간이다. 결혼하기 힘들겠다. 안 그런 여자 찾기 힘들어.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현실에서 맞는 말이죠. 안 그런 여자를 찾기가 더 힘들고 애초에 소수이기 때문에 선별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. 한국 남자들이 너무 져주고 사는 듯 영포티들이 한번 해보겠다고 기어 들어가는 문화를 만들어 놓음. 영포티로 인해 한녀들이 본인 위치를 몰라서 좋더라. 영포티가 여자들을 이제 올려치기 해줘서 아마 이제 여자들이 자기가 어느 위치인지를 모르는 것 같다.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 앞으로는 감정지능이랑 사회적 지능이 높은 여자를 만나. 멍청한 애들일수록 스스로 감정 컨트롤을 못하기 때문에 타인에게도 진상짓을 하게 되어 있음. 평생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고 애 낳으면 육아조차도 감정적으로 한다. 내가 상위권이면 솔직히 주변에서 비슷한 여자를 만나기가 쉬운데 평범한 남자 입장에서는 평범한 여자를 만났을 때 너무 이제 높은 확률로 감정 컨트롤을 잘 하지 못하는 여자 비율이 많다. 그게 지금 문제인 거죠. 한국 여자들은 대접받으면 그게 진짜 본인 위치로 착각하는 것 같다. 정신 차려 제발. 유부남 분들 중에서 사실 내 아내도 이런데 이제 후회한다라는 그런 반응들도 있었어요. 본인 스스로를 다스리지 못하고 상대방에게 쏟아붓고 일방적으로 받아주기를, 그러니까 공감해주기를 바란다. 그런 성격이라면 뭐 아무리 예쁘고 조건이 좋고 해도 가족으로서 같이 살았을 때 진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당연히 외모와 나이가 우선이긴 하지만 외모와 나이가 괜찮다고 해도 이런 성격인 여자는 정말 절대 결혼을 해서는 안 된다. 그런 여자와 결혼했다가는 또 이혼하는 것도 과정이 쉽지가 않고요. 연애할 때부터 이러면 결혼하고 나서 또 애 낳고 나서는 힘드니까 더 심해지거든요. 성격에 대해서 정말 잘 볼 필요가 있다. 30 넘고 나니까 싫어지는 여자들의 특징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